안녕하세요. 깨비수학입니다. 삼각비에서 사인과 코사인의 관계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삼각비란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사이의 비를 말합니다. 기준각 세타에 대하여 빗변분의 높이의 비를 세타에 대한 사인, 빗변분의 밑변의 비를 세타에 대한 코사인, 그리고 밑변분의 높이의 비를 세타에 대한 탄젠트로 약속합니다. 이와 같은 약속에 의해 기준각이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일 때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의 값은 이와 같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사분원을 이용하면 세타가 영 도와 구십 도일 때의 삼각비의 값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중등과정은 기준각의 범위가 영 도에서 구십 도까지의 범위만 생각하므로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이상의 내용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안점은 삼각비에서 사인과 코사인 값이 서로 어떤 관련이 있는지 그 관계를 살펴보고자 함인데요. 영 도에서 구십 도 사이의 삼각비의 값을 보면 기준각의 크기가 커질수록 사인 값은 점점 증가하고 코사인 값은 반대로 점점 감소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한쪽은 증가하고 한쪽은 감소함으로 당연히 둘의 값이 같아지는 지점이 발생할 것은 충분히 예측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때가 언제인가요? 네, 맞아요. 기준각이 사십오 도일 때 사인과 코사인의 값은 이분의 루트 이로 그 값이 정확히 일치합니다. 이번에는 사인과 코사인의 기준각이 달라도 그 값이 같은 경우를 살펴볼까요? 사인과 코사인의 값이 동일할 때의 각을 관찰해보면 한 가지 눈에 띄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사인과 코사인의 각을 더하여 구십 도가 되는 조건을 만족할 때 그 둘의 값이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관계를 한자어로 여각관계라고 말하는데요. 여기에 사용된 여자는 문자적으로 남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는다. 마치 시소놀이 할 때 A가 내려가면 B는 올라가고 반대로 B가 내려가면 A는 올라가듯이 더해서 구십 도가 되는 두 각의 관계 중 어느 한 각이 결정되면 구십 도에서 그 각을 빼고 남는 각이 바로 여각입니다.
여각의 원어는 complementary angle인데요. Complementary라는 단어는 상호 보완적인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사인과 코사인은 두 각이 서로 결합하여 구십 도가 될 때 특수한 관계로 규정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상호 보완적 사인이라는 뜻이 축약되어 코사인이라는 단어가 탄생한 겁니다. 즉, 코사인은 여각의 사인이라는 뜻이죠. 이와 같은 개념을 일반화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코사인 알파는 빗변분의 밑변인 B분의 C가 되고 알파의 여각인 베타를 기준각으로 삼는 사인 베타는 빗변분의 높이로 그 값은 코사인 알파와 동일한 B분의 C가 됩니다. 따라서 코사인 알파의 값은 사인 베타, 즉 구십 도에서 알파를 뺀 각의 사인과 그 값이 같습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사인과 코사인은 여각관계를 이용하면 언제든지 사인을 코사인으로, 코사인을 사인으로 치환할 수 있습니다. 사인과 코사인은 각을 더하여 구십 도가 되는 조건을 만족할 때 그 값이 같다는 성질은 고등과정에서 삼각함수의 각을 변환하는 데 사용되는 매우 중요한 개념 중 하나이므로 이번 영상을 계기로 꼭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깨알 같은 비유로 수학의 개념 완전 정복하기, 깨비수학의 깨비쌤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즐겁게 만나요. 안녕!